안녕하세요. 고구마부동산 TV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진안군에 위치한 13,290평의 비교적 저렴한 임야 매물 소개입니다. 먼저 위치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진안군청에서 차량으로 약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본 매물이고요. 26번 국도에서 시멘트 포장도로를 600m 정도 따라가다가 타인의 토지인 임도를 300m 정도 가다 보면 본 매물이 나옵니다. 보시는 대로 하단부와 왼쪽 편으로 국유지인 임야와 그리고 하천에 접해 있는 지적도상 맹지이며 타인의 토지를 통해서 진출입이 가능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드론 영상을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영상입니다. 보시는 대로 설명이 많이 필요 없는 산속의 산입니다. 2017년경에 수종개량을 위해서 벌목을 하였고요. 이깔나무 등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전라북도 진안군 진안읍 오천리 산 207-1번지, 지목은 당연히 임야이고요. 면적은 43,934제곱미터, 약 13,290평입니다. 지역지구 등을 살펴보면 하단부 3분의 2 정도는 보전관리지역이며 주보전산지이고요. 나머지 부분은 농림지역이며 보전산지이고 임업용 산지입니다. 이곳은 산림정보에서 표고가 500에서 600m로 나와 있네요. 상당히 고지대에 속해 있고요. 방위는 전체적으로 북서 방향입니다. 그리고 경사도는 30.7에서 30.4도로 다소 높습니다. 보시는 대로 하단부 쪽은 경사도가 비교적 약하나 대부분은 경사도가 높은 편입니다. 토양 깊이는 30cm 미만 사양토로 나와 있네요. 드론 영상 뒤편으로는 로드 영상인데요. 로드 영상에서는 포장도로에서 임도를 따라서 본 매물의 산 정상까지 올라가면서 촬영을 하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북도 진안군 진안읍 오천리 산 207-1번지 13,290평의 임야이고요. 표고는 500에서 600m, 방위는 북서방향, 경사도는 30도 이상인 다소 높은 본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본 매물은 단순 보유나 산야초재배 또는 자연인 등의 휴식 용도로 추천드리고요.
저희 고구마부동산TV는 전국의 임야 매물을 접수받고 있습니다. 드론 촬영과 영상 편집 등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많은 소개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기 위해서 더욱 열심히 발로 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구마부동산TV 공인중개사 황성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Here I am where the movie started, facing at a photo they've taken. Space tree flying through the skies and battles happen everywhere. I don't need any hero to save me. I don't know why the kids always crying. I've been thinking about how the captain's body left in a wasted planet. I thought I had it all together, but I'm waking up sad. You don't need to show your faded love anymore to them. Can you feel the spark in city light when it's day to night? That's the sparkles from my beating heart when it break it so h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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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need any hero to save me. I don't know why the kids always crying. I've been thinking about how the captain's probably left in a wasted planet. Can you feel the spark in city light when it's day to night? That's the sparkles.
From my beating heart, why you break it so hard? Break it so hard. Break it so hard.